혹시 아실런지 모르겠습니다. 차영배 총장님이라고 어, 한국의 그 총신대 총장으로 있다가 저쪽으로 어, 가셨던 분이신데, 그, 그분이 이제 저희 학교에 오셔가지고 총장으로 있으면서 그분과 교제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런데 그분이 뭐라고 얘기하시느냐면 요한계시록 어렵지는 않다. 그 말에 용기를 얻었고 또 그 요한계시록을 읽을 때에 구조가 굉장히 중요하다. 구조를 잘 이해하면 쉽게 요한계시록을 읽고 이해하게 된다 하는 그 얘기를 하셨어요. 그래서, 그래서 요한계시록 일 장 십구 절에 보면 내 본 것과 이제 있는 일과 장차 될 일을 기록해서 일곱 교회에 보내라 라고 하는 그런 말씀을 주셨습니다. 근데 내 본 것은 일 장의 사건이고 이제 있는 일은 이 장 삼 장에 나타난 일곱 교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장차 될 일은 사 장에서 이십이 장까지 되어질 일들을 기록을 해놓고 있습니다. 이거 요한계시록을 하면서 어, 주제가 뭐냐면 또 계속해서 강의할 때도 하겠습니다만은 주제가 어, 요한계시록에서 어, 교회가 결국은 승리하게 될 거다. 교회가 이기게 된다. 교회도 이기고 주님께서 이기셨고 앞으로도 교회가 계속해서 이기게 될 것이다 하는 그런 이야기였습니다. 근데 그 얘기를 들으면서 제가 요한계시록을 해마다 이렇게 보완을 해가고 그렇게 하다가 한 지금까지 강의한 지 한 이십여 년 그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어, 요한계시록을 할 때마다 가슴속에 불이 타는 듯한 그런 느낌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실상 요한계시록은 우리가 어렵다고 생각하는데 실제로는 어려운 것이 아니고 어, 이해, 구조만 잘 이해하면 아주 읽기 쉽고 또 구조만 잘 이해하면 그 읽으면서 우리에게 큰 은혜를 주고 또 절망한 가운데 있는 우리들한테 큰 용기를 주는 그런 어, 계시록이다 하는 것을 보게 되집니다. 사실 이 계시록의 주제가 뭐냐면 교회가 이긴다, 또 예수님 이기셨다, 그리고 어, 앞으로도 교회는 계속해서 이길 것이다 하는 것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여기에서 그래서 일 장에 볼 것 같으면 예수님께서 이기셨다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실 요한은 그 예수님이 지상에 계실 때에 있는 그 예수님만 보았거든요. 그 예수님은 어, 피곤하면 주무시는 분, 그리고 또 어, 배고프면 드셔야 되실 분, 그런 분이십니다. 그렇지만은 여러 가지 기적과 이적을 행하시면서 주님을 따랐는데 그 마지막 순간에 십자가 지고 돌아가실 때 그때 왜 그분이 그렇게 하셨는가 잘 이해가 되지 않았던 사람이 바로 요한이었습니다. 그랬는데 나중에 그 주님이 죽었다가 다시 부활하시게 되니까 그 절망했던 요한에게 또 큰 힘을 얻게 되고 이스라엘을 다시 회복하심이 바로 이때가 아니겠습니까? 라고 말을 했던 사람이 바로 요한이나 아니면 헤롯 열심당원 중에 그 제자가 아니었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주님께서는 교회의, 교회가 앞으로 세워질 것이다 하는 것을 생각하시고 그 교회가 또 성령 강림 사건 이후에 폭발적으로 부흥하는 그런 모습을 통해서 교회가 이기게 된다는 것들을 계속해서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사실 요한계시록 준비하면서 내가 큰 은혜를 받은 것이 있다면 인생 함부로 살아서는 안 되겠다는 것, 그걸 깨닫게 되었습니다. 오늘 간증을 좀 많이 얘기하라니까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실 저는 불신 가정에서 예수를 믿었습니다. 교회 나가게 되었던 동기가 무엇이었느냐면 먹을 것 주는 것, 또 배가 고픈 시절에 그 음식을 주고 또 심지어는 교회에서 국수도 끓여주고 하는 것 때문에 이제 교회에 나가기 시작했고, 그러다가 사춘기 시절에는 교회 한 좋은 아주 예쁘게 생긴 자매가 한 사람이 있어가지고 <laughs> 교회, 그 자매를 보러 교회에 열심히 다녔습니다. 참 예수 믿게 되진 그 동기가 불순하긴 하지만은 그것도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부름의 한 방법이 아니었겠는가 생각이 듭니다. 근데 그 자매가 아, 주일 낮 예배 참석하고 주일 오후 예배 참석하고, 아, 저, 그 당시에는 저녁 예배죠. 그리고 학생 예배 참석하고, 그래서 저도 그 자매 보러 예수님 만나러 간 게 아니고 자매 보러 교회 나가게 되었고 수요일 날도 참석하는 걸 보았습니다. 그래서 수요일까지 참석했고, 아, 토요일 기도회도 참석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토요일 기도회도 참석하고, 그래서 토요일 기도회 때 제일 제가 하기 어려웠던 것이 뭐였냐면 주여 삼창할 때 주여 하는데 손 들고 이렇게 하는데 안 믿지만은 내가 손 들고 주여라고 했던 그런 기억도 있습니다. 이해가 안 되는 <laughs> 겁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음 제가 그 어느 날 정말 하나님을 뜨겁게 만나게 되었던 것이 뭐냐면, 막 이렇게 열심히 예수를 안 믿음에도 불구하고 열심히 교회를 나오니까 목사님하고 이렇게 지도교, 어, 지도하시는 우리 선생님들이 제 이제 학생회장 시켜야 되겠다. 그래가지고 학생회장을 시켰어요. 근데 학생회장 데리고 어, 어, 학생회장이 되면서 학생 회원들을 데리고 수련회를 가는데 여름 수련회 때 학생들 그때 참 거의 백 퍼센트 가까이 이제 참, 어, 참석을 하게 되었죠. 그 출석해 가지고 은혜를 받는데 저는 다른 것엔 관심이 없고 그 여학생이 교회 어, 그 수련회에 나왔고 은혜를 받는 그 모습을 보고 아, 좀 뭐 어쨌든 그 여학생 보러 나왔으니까 그래 그 이제 수련회 때도 참석을 했고 그러는데 뭐, 뭐 당시 교회에서 무슨 얘기 하는지 뭐 하나도 못 알아들었습니다. 근데 그 당시에 한 가지 메시지가 분명했던 것은 예수님이 너를 위하여 죽으셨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셨다. 너 때문에 고난당하셨다 하는 이런 이야기였습니다. 그래서 그분에 대한 얘기는 아이고 수도 없이 들으니까 내가 또 이거 들을 필요 있겠는가 싶었는데 이제 캠프파이어 하는 시간을 가졌는데 그때 강사님이 뭐라고 얘기하셨느냐면 당신이 이때까지 지은 모든 죄를 한번 가능하면 생각나는 대로 한번 기록을 해보라 해서 제가 하얀 백지에다가 여러 장을 주시면서 어, 볼펜하고 주더라고요. 그래서 적기 시작하면서 장난치듯이 이렇게 적다가 아, 갑자기 심각하게 에, 생각하기 에, 시작했는데 아, 그것이 무엇이었느냐면 바로 내가 이렇게 많은 죄를 지었는가. 그리고 한 페이지 넘어가고 또 이래 다음 페이지 적으면서 그때부터 덜덜덜 떨리기 시작하는 겁니다. 이야. 그리고 이 죄의 삯은 사망이라 라고 했는데 내가 이게, 죽, 이게 죽을 죄를 지었구나. 적어가면서 그때부터 다른 학생들은 뭐 은혜 받는지 어떤 것인지 그런 걸 생각하지 못했고 제 혼자 어 막 그 예배 중에도 막 가슴에 그 막 싸우는 듯한 느낌을 가지게 되었죠. 그래서 그때 에, 이 많은 죄를 정말 주님이 나를 위해 죽으셨는가 하는 근본적인 질문을 하게 되었고 주님의 십자가에 대한 설교를 하도 많이 들으니까 어, 정말 믿어질 것 같기도 하고 안 믿어질 것 같기도 하고 아마 그 당시에 영적인 싸움이 있었던 것 같은 느낌이 들, 듭니다. 지금 생각해 보면 어, 이제 캠파이어 하면서 당신들이 적었던 모든 어, 죄에 대한 그걸 저 불 속에 집어 던져라. 그러면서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이 나의 죄를 이렇게 소멸시켜 주셨습니다. 고백하라는 거예요. 고백하는 그 순간에 가슴속에 막 가슴속에 있던 모든 것들이 그냥 터져 나오면서 눈물을 흘리면서 회개하고 아, 그때 지금도 잊혀지지 않습니다. 그때 밀양에서, 밀양 그 강에 있는 강이 흐르는 곳에서 그냥 그 캠프파이어를 했는데 울면서 앞으로 내가 뭘 해야 될 것인가. 그 뭐 그, 그 순간에 그 고민을 하게 되셨죠. 그 이제 집안에서는 제가 이제 아들 다섯 가운데 셋째인데 큰 형님 중학교 나오고 작은 형님 초등학교, 그 당시에 국민학교 나오고 바로 밑에 동생도 국민학교 나오고 막내 동생이 고등학교 나오고 저를 바라보고 있는 형제들은 저에게 대한 기대를 많이 가지고 있었죠. 제가 고등학교 졸업을 하고 대학을 졸업하고 대학원 가고 유학까지 갔으니까. 그때 형제들이 그런 기대를 하고 있는 저였는데, 아, 그 순간엔 하나님, 정말 하나님 살아계시고 나를 위해 죽어주신 그 하나님의 아들이 있다면 내가 그분의 복음을 위해서 살아갈 수 있도록 해달라. 그런 고백을 하게 되었고 거기서부터 신학교 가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죠. 그래서 그때 이후로부터 제가 달라졌던 것들은 이제는 교회 가도 그 여학생 보러 가는 것이 아니고 주님 만나러 가게 되지고, 군대 갔다 와서도 보니까 그 여학생이 불신 결혼해가지고 교회를 떠난 상태고, 저는 계속해서 그 여학생이 없어도 교회에서 주님과 함께 교제하는 그런 삶을 살게 되셨죠. 그러니까 참 어, 지금 생각하면 그, 그 여학생 때문에 읽었던 성경이 제법 많아요. 성경 퀴즈 대회 하면 제가 늘 일 등 했거든요. 불신 가정에서 나와가지고. <laughs> 그러니까 교회에서 볼 때 어, 목사님과 이제 장로님들이나 예, 권사님들이나 집사님들이 저를 볼 때에 아, 신앙 참 좋은 청년이구나 그렇게 생각했는데, 그리고 유학 가게 되었던 동기도 대학 일 학년 때 들어가가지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를 드렸죠. 하나님, 어, 다른 건 몰라도 유학 갔다 오신 목사님들의 설교, 우리 교수님들의 설교가 아주 날카롭고 어, 저의 심정을 찔러주는 그런 메시지를 많이 전달하시더라고. 그래서 하나님, 저도 유학 갈 수 있도록 해달라. 근데 대학 일 학년 때 가만히 그런 기도를 거의 일 년 가까이 했는데, 어, 일 년 동안 하면서 제 생각에, 아, 이거, 음, 앞으로 대학 사 년, 대학원 삼 년, 그리고 군대 삼 년까지 합치면 그건 십삼 년 후의 일인데 내가 지금 이런 기도를 드릴 필요가 있겠는가 하고 그 기도를 멈췄어.
<laughs> 멈추고 이제 대학원 마치고 강도사로서 사역을 하다가 교회에 큰 어려움이 있어서 제가 쫓겨나게 <laughs> 된 그런 상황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어떻게 할까, 하나님 제 길도 인도를 좀 해달라라고 하는데 갑자기 집사람이 저보고 당신 그렇게 다른 교회로 가려고 하지 말고 당신의 내실을 다지는 그런 시간들을 가지는 것이 어떻겠느냐. 그러면서 유학을 한번 생각해보라. 그래서 유학을 하게 되어졌는데 그때서 제가 십몇 년 전에 그때 기도를 드렸던 그 기도가 생각이 나더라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 저 이제 유학할 수 있도록 한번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하니까 우리 목사님 그 저 저와 집사람 결혼주를 쓰셨던 목사님이 저를 한번 부르더니 송 목사 자네 에, 아무래도 그 한번 뜨겁게 하나님 더 만나야 되겠다. 그러시면서 저에게 돈 삼십만 원을 딱 주면서 기도원에 가서 죽든지 살든지 그 붙들려 갖고 하나님의 응답을 받고 내려오라. 우리 특별히 고신에서는 이 뭐 이 간절히 기도하고 하는 이런 그 부르짖어 기도하는 이런 걸 잘 안 하거든요. 근데 그분은 감리교 출신이라 뜨겁게 기도하시는 분이거든요. 근데도 우리 고신의 목사님이시고, 그래서 그분이 얘기를 듣고 하늘에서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 유학의 길이 열리게 되진다면 하나님 이것이 하나님 뜻인 줄 알고 제가 가겠습니다. 그렇게 하다가 착착착 열려가는데 아 정말 뭐 그 한 두 달 사이에 길이 열리는데 에, 특별히 이제 포체스트룸이라고 남아공에 있는 거기 어, 대학에 저희 학교하고 조인되었던 대학에 에, 연락이 되어 가지고 제가 어, 학교에 들어, 어, 저 입학이 허락이 되었다 하는 admission이 들어왔더라고. 그래서 아, 하나님 뜻이구나 싶어서 가는데 필요한 어, 여러 가지 이제 후원이 좀 필요해서 여러 군데로 후원을 약속을 하고 갔거든요. 갔는데 한 어, 석 달째 지나는 동안에 개인 후원이 참 위험하다는 것을 제가 그때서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우리 선교사님들도 참 교회를 통해 가지고 이렇게 후원을 받아야 되겠다는 생각을 그때 어, 하게 되었는데 개인 후원은 한 두 달, 석 달 지나니까 그야말로 추풍 낙엽처럼 다 떨어져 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은행에 빵 하나 사 먹을 수 있는 돈, 그러니까 한 삼천 원 정도밖에 없어가지고 그러다가 안 되겠다. 하나님, 저, 저는 하나님께서 분명히 응답하셨기 때문에 공부를 마치고 돌아가고 가족들은 다 돌려보내야 되겠습니다. 그런 기도를 하고 이제 그 이제 빵 사기 위해서 돈을 찾는데 아이 육십오만 원인가 돈이 꽂혀져 있더라고. 그 당시에 남아공에는 어떤 일이 있었느냐면 돈이 아, 저 엉뚱한데 돈이 계좌에 잘못 입금되어지는 일이 종종 있었답니다. 그래서 저도 일단 뭐 급하니까 이게 알아보지도 않고 제가 돈을 뽑아버렸거든요. 다 뽑고 난 다음에 어, 잘못되더라도 나중에 나중에 어떻게 어, 처리를 해야 되겠다 싶어서 뽑고 나서 가만히 보니까 가슴이 두근두근거리고 죄를 지은 것 같기도 하고 겁도 나고, 그래서 이제 에, 은행에 가가지고 누가 나에게 이만큼 돈을 보냈느냐라고 하니까 저하고 우리 집 사람 뭐 결혼시켰던 그 목사님, 우리 총회장까지 지내셨거든요. 그분이 저한테 돈을 그렇게 보내셨더라고. 너무 감사해가지고 국제전화로 이제 collect call로 이제 전화를 했죠. 그분이 하는 얘기가 어, 송 목사, 내가 큐티를 하는 동안에 큐티를 하는 동안에 자네를 위하여 기도하면서 아, 하나님, 어, 이 사람을 어떻게 에, 내가 한 달에 오만 원씩 후원하기로 약속했는데 그렇지만은 어, 이 친구를 위하여 기도할 때마다 내 마음에 좀 부담이 되어집니다. 하나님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하고 큐티하면서 어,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고 하시더라고. 도와라. 송 목사를 도와라. 그래가지고 저한테 이제 사람들 후원자들을 모아가지고 그분이 이제 후원자를 모아가지고 보내준 첫 번째 모아, 모은 돈이 이제 육십오만 원이다. 그 다음부터 이제 제가 어, 마칠 때까지 계속해서 후원해가지고 유학을 마칠 때까지 참 어렵지 않게 그 생활을 하게 되었죠. 근데 참 감사하다 싶은 생각이 많이 듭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바로 그때 느끼면서 뭐 어떤 느낌이 드느냐면, 음, 우리는 보통 갯돈 떼이고 그러지 않습니까? 근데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예전에 드렸던 기도는 절대로 떼어먹지 않으시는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되셨죠. 그래서 기도는 하면 할수록 우리에게 유익하구나. 그리고 기도를 하면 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가까이 하신다고 하셨고, 신명기 사 장 칠 절에 보면 그렇게 가까이 하신다고 하셨고, 또 간절히 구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가까이 하신다라고 하시는 이 시편에 있는 메시지를 들으면서 저는 참 기도하지 않는 것 자체가 얼마나 큰 죄인가 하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더군다나 기도의 능력이 얼마나 놀라운가 하는 것을 성경을 통해서 공부하면서 느껴지는 게, 사무엘을 엘리 제사장 집에 보내지 않습니까? 한나가 보낼 때 그때 한나의 결정만큼 잘못된 결정은 없거든요. 왜냐하면 엘리 제사장 집안이 경건한 집안이 아닙니다. 그래서 그 보내놔 놓으면 사무엘이 그 어, 엘리 홉니와 비느하스의 등살에 못 이겨가지고 아마 불신앙자로 이렇게 자랄 수 있는 그런 환경이었는데도 불구하고 이 사무엘이 그 환경 가운데서도 아주 올곧게 자라갈 수 있었던 것은 어머니가 그 사무엘을 위하여 기도하셨던 것이 아니었겠는가. 그 기도 덕분에 그가 하나님 앞에 참 경건한 이스라엘을 블레셋에서 건져낼 수 있는 귀한 사람으로 서지 않았겠는가 추측을 하게 됩니다. 그것을 그 추측이 가능하게 되었던 것은 나중에 사무엘이 사울을 왕으로 세우면서 했던 고백이 있거든요. 내가 당신을 위하여 여호와 앞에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결단코 범치 아니하겠다라고 했거든요. 그것이 그의 그 삶에 굉장히 유익했던, 어, 음, 그, 그를 지탱시켜줬던 것이 기도였지 않았겠는가 그래 봅니다. 뭐 간증을 많이 하라 하셨는데 간증 너무 많이 하면 또 제가 또 이상하게 방향으로 흘러가기 때문에 어, 우리 요한계시록을 한번 좀 어, 나중에 또 하겠습니다만은 어, 또 다시 한번 살펴봤으면 좋겠다 싶은 생각이 듭니다. 요한계시록에 대한 얘기는 왜 오늘 이 시대에 해야 되냐면 어, 사실 요한계시록을 잘 공부하지 않습니다. 마지막 시대에 주어진 말씀이고 또 마지막 시대를 향하여 주신 메시지임에도 불구하고 잘 하지 않는 이유가 있습니다. 어, 그 이유는 이제 이 첫 번째는 어, 이 책을 잘못 해석한다면 이단으로 몰리기 쉽기 때문에 요한계시록에 대한 설교나 강의를 하는 것을 두려워함으로 닫혀져 있습니다. 그래서 켈빈까지도 모든 성경을 주석했지만은 요한계시록에 대한 주석을 기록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어, 두 번째로는 이, 이 책은 여러 가지 상징적인 내용들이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이해하기 어려운 내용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예 읽거나 해석하지 아니하려고 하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더군다나 이제 세 번째로 보면 교회나 성도들이 종말에 대한 설교나 적용을 하는데 별로 관심이 없습니다. 그러나 오늘 요즘 다르죠.
그렇지만은 이 책을 어, 교회 강단에서 거의 설교하지 않습니다. 비록 설교한다 할지라도 요한계시록 일 장에서 삼 장까지 하고 그 이상은 잘 가르치지 않는 것이 오늘날 교회 현재 모습입니다. 마지막으로 왜 요한계시록을 잘 읽거나 가르치지 않느냐 하면 사탄의 역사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탄은 이 요한계시록이 자신의 운명에 대한 일을 자세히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더욱 요한계시록이 열려지기를 원치 않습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는 이 요한계시록을 열어야 됩니다. 열고 풀어 헤쳐서 오늘 우리에게 주어져야 됩니다. 왜냐하면 어, 첫 번째로 이 책은 이 세상에 대한 하나님의 영원하신 계획, 그리고 우리의 미래, 또 교회의 미래, 그리고 이 세상과 우주의 앞날에 되어질 일들이 기록되어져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더군다나 팬데믹으로 인해서 온 세상이 지금 뭐 어렵고 힘들어지고 있습니다. 이게 종말론적인 현상으로 우리 이해하고 있는데 맞습니다. 사실 이런 때에 계시록이 보여주는 것은 뭐냐면 이런 어려운 가운데서 교회가 교회의 미래가 어떻게 될 것인가, 또 이 세상의 미래가 어떻게 될 것인가, 더군다나 나 자신의 인생의 미래가 어떻게 되어질 것인가 하는 것을 어, 적용해 볼 수 있는 책입니다. 그래서 이 요한계시록은 더 열려지고 더 밝히 드러나서 어, 우리가 가야 될 방향을 설정해야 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두 번째로 왜 이 요한계시록을 읽어야 되느냐면 아주 중요합니다. 요한계시록은 절망에 빠져 있던 그 당시 교회를 위하여 하나님이 주시는 소망이 넘치는 계시의 책입니다. 그 시대에도 하나님께서 계시록을 주셔서 아마 그 절망적인 위기를 극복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하시, 어, 역사하셨던 것 같습니다. 특별히 계시록이 쓰여질 그 당시에는요, 교인들이 거의 보이지 않았던 시대입니다. 사도들은 다 순교를 했고 사도 요한만 남아 있었습니다. 신실한 성도들은 다 순교를 했고 믿음이 연약한 성도들은 도망을 쳤고 어느 곳에 숨어 있는지 잘 모르는 상황이고 또 믿음이 연약한 성도들은 배교를 하기도 했고 교회 안에는 정부의 무서운 박해로 인해서 더 이상 신자들이 들어오지 않는 상태에서 주어진 책입니다. 그래서 이 절망에 빠져 있는 상황에서 헤어나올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책이기 때문에 교회의 미래가 불투명하거나 우리 개인의 미래가 불투명할 때 더 계시록을 열어서 절망에 빠진 교회나 개인이 다시 일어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지혜를 주는 이 책을 더 열어야 된다는 겁니다.
셋째로 요한계시록은 하나님께서 요한계시록을 마지막 시대에 우리를 위하여 주신 책이라면 그 어느 때보다도 이 요한계시록을 읽고 묵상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시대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계시록을 읽으면서 깨달아야 된다라고 저는 어, 주장하고 싶습니다. 더군다나 요한계시록은 해석하기 어려운 책은 아닙니다. 성경의 기록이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된 것이라면 나는 이 성경의 영감성을 믿는데, 동시에 그 성경을 읽을 때에 하나님께서 오늘날 우리에게 조명하여 주시는 사역으로 인해서 모든 성경의 정확한 의미까지도 우리에게 보여주실 것으로 확신을 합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계시록을 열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간절하다면, 그런 간절한 마음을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우리가 요한계시록을 읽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 요한계시록을 읽는 순간순간마다 이것이 어떤 의미인가 하는 것을 조명하여 주시는 그 역사가 오늘 이 시대에도 있으리라고 확신합니다. 더군다나 이, 이 시대가 종말의 시기고 마지막 시대라고 할 것 같으면 어, 더욱 이 요한계시록을 읽어야 된다라고 어, 그렇게 믿습니다. 저는 이제 요한계시록이 쓰여질 그 당시를 잠시 살펴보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요한계시록은 어, 사도 요한이 썼습니다. 그는 예수님과 함께 삼 년간 같이 시간을 보냈던 사람이고, 동시 예루살렘의 입성을 주님께서 하실 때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열렬히 환영을 했던 사람입니다. 어, 환영하는 모습을 본 사람입니다. 동시에 십자가를 지고 가실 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떠나가는 모습도 직접 보았던 사람입니다. 또 더 나아가서 초대교회의 부흥을 경험한 사람이죠. 또한 핍박으로 인해서 교회가 점점 쇠퇴해져가는 그런 것도 경험한 사람입니다. 이런 어, 교회의 이제 침몰과 교회에 다시 일어나는 것, 이 부침을 여러 번 경험했던 이 요한이 지금 현재 교인들끼리 서로 교제도 할 수 없는 이런 상황이 있고, 부흥과 몰락을 여러 번 경험하는 이런 상황 가운데 그가 밧모섬에서 주님을 만나게 되었고, 그 주님께서 바로 그에게 이 계시록을 쓰게끔 명령하셨던 것을 보게 되집니다. 그래서 이 계시록을 보면서 저는 어떤 생각을 가, 가지게 됐냐면, 교회의 장래는 그리고 교회의 미래가 불투명하게 보일 이때에는 교회가 이길 수 있도록 가이드해주는 책이 이 요한계시록이 아니겠는가 강력히 주장하는 바입니다.